안녕하세요. 재희네다육입니다. 비가 지금 너무너무 많이 오고 있죠. 어제 오늘 아주 비 많이 옵니다. 아, 이럴 때 건강 조심, 예, 또 조심하셔야 됩니다. 오늘은요, 제가 요렇게 그 대품, 대, 대품들하고 어, 요렇게 화분채로 보내는 아이들, 자그마한 아이들, 예, 저렴하게, 아주 저렴하게 드릴 겁니다. 요런 아이들, 어, 아주 큰, 아, 큰 아이들, 요런 아이들, 비친잎, 비친잎, 아니, 둥근잎 비추리 되는요, 이거 자연군생입니다. 큰 화분에다, 높은 화분에다 다 심어서 올려놓으면 정말 멋질 것 같죠? 예, 요거 아주 좋습니다. 멋있어요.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저에게 힘 좀, 예, 팍팍 주세요. 자, 요거 요렇게 화분채로 가는 아이들, 요거 요렇게 삼 종, 사 종 이렇게 이만 원입니다. 택배비는 본인 부담이고요. 어, 삼, 삼 종 또 사 종, 이 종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어, 이제 나중에 대품들이 이제 제가 또 설명드릴 텐데요. 예, 요런 아이들 아주 예쁘게 담아놓은 아이들입니다. 요런 아이들, 예, 준비하셔서, 어, 손도 갈 필요 없이 그냥 요대로 키우시면 됩니다. 요 아이는 일 번입니다. 일 번. 일 번 요렇게, 예, 삼 종입니다. 삼 종. 요 아이는 치와와 금입니다. 치와와 금. 요렇게 보세요. 여기 금이 요렇게 들었죠? 치와와 금입니다. 요거, 예, 조금 들었지만 그래도 아주 달궈져 갖고 요렇게 치와와 금이 요렇게 들어 있어요. 요거는, 그리고 요거는 팅거벨입니다. 아주 묵은 아이입니다. 팅거벨 요거 요렇게 팅거벨 요 아이 요렇게, 아, 요런 화분에다 요렇게 담아놨어요. 요렇게 담아놨고, 예, 요 아이 팅거벨하고 요거 치와와 금, 예, 요렇게 해서 제가 이만 원, 이만 원 드릴 건데, 요 아이 해밀턴은, 예, 덤으로 따라갑니다. 요거 서비스로 따라갑니다. 요렇게 해서, 예, 삼 종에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일 번입니다. 요 아이는 이 번입니다. 이 번. 이 번. 네, 요렇게 보시면은 요 아이는 파이어필라입니다. 파이어필라가 요렇게 묵으니까 아우 이렇게 예뻐져요. 요렇게 아주 예쁩니다. 요런 분에 예쁘게 담아놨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도테랑입니다. 도테랑. 도테랑이 아주 묵어가지고 아주 요런 화분에 예쁜 화분에 이렇게 담아놨는데요. 요렇게, 예, 한 번씩 요렇게 보셔도 좋을 듯 하고요. 요 아이는 자, 예, 블랙탄입니다. 블랙탄. 요렇게 아주 묵어갖고 아주 예뻐요. 요렇게 요렇게 삼 종, 예, 삼 종에 요렇게 이만 원인데요. 요 아이 가을설이라는 아이 요렇게 따라갑니다. 요렇게 해서 요렇게 사 종에, 예, 이만 원 드립니다. 이만 원. 굉장히 저렴하죠? 예, 요렇게 이만 원 드립니다. 요 아이 삼 번입니다. 삼 번. 삼 번.
요 아이는 마르셸입니다. 마르셸. 아주 군생 보세요. 아주 구석구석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요렇게 나오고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마르셸 요 아이가 있고요. 요거는 원장 원종 엘리자베스입니다. 원종 엘리자베스가 요런 분에 요렇게 예쁘게 담아놨고요. 요 아이는 자, 가르비, 가르, 가르비아의 장미입니다. 가르바이 장미, 가르바이 장미입니다. 요거 요렇게 요런 아이가 또 있고요. 요 아이는 누들포입니다. 누들포. 요렇게 해서 요렇게 사 종입니다. 사 종. 아주 콩분이 아니에요. 요건 콩분 아닙니다. 사 종에 이만 원입니다. 요거는 사 번입니다. 사 번. 요 아이는 지금 삼 번이었고요. 요건 사 번입니다. 사 번. 네, 요 아이는 실버, 실버스타. 실버스타가 요렇게 예쁘게 요렇게 있고요. 요 아이는 드럼소. 드럼소 아주 예쁘죠? 색깔도 굉장히 예쁩니다. 요거 묵어가지고 아주 멋진 아이고요. 요 아이는 요 아이는 프리티입니다. 프리티. 프리티 이렇게 얼굴 큰 아이가 이렇게 아주 묵은 아이가 요런 화분에 요렇게 예쁘게 담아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해갖고 요거 삼 종에, 예, 삼 종에 요거, 예, 이만 원인데 요 아이 또, 요 아이 프리티가 폴, 폴, 폴로, 폴로라, 아, 폴로라디티, 폴로라디티가 요렇게 예쁜 화분에 요렇게 하나, 예, 또 서비스로 갑니다. 요렇게 해서 요거, 예, 사 종에 이만 원입니다. 오 번 갑니다. 오 번. 오 번. 요 아이 보세요. 요거. 요거. 온슬로우 묵어가지고 하, 오랫동안 묵은 아이라 색깔 좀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묵어서. 요 아이. 예, 또 이 아이는, 예, 마타라는 아이입니다. 완전 군생이에요. 완전 묵어가지고 요거, 예, 아주 빛이 반짝반짝 납니다. 요거 요렇게 하고, 예, 요거, 예, 요 아이 요렇게 이 종인데요. 이 종입니다. 이 종에 이만 원인데 요 프리메라 요거 철화 프리메라 요 철화 요거 하나 따라갑니다. 요거 서비스로 요렇게, 예, 따라갑니다. 그래서 삼 종에 이만 원입니다. 요 아이는 요 아이는 육 번입니다. 육 번. 육 번에 이만 원인데요. 요거 보시게 되면은 요 아이는 스피나라는 아이입니다. 스피나라는 아이인데 아주 빨개지는 아이예요. 요 아이는 자, 토파즈라는 아이입니다. 토파즈. 토파즈라는 아이고요. 예, 요 아이, 예, 요 아이는, 어, 허니핑크 토파즈라는 아이가 있고, 요렇게 또 허니핑크라는 아이가 요렇게 예쁘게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아, 엔젤, 엔젤스 스타입니다. 엔젤스 스타라는 아이가 요렇게 완전히 묵어가지고 요렇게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요거, 어, 육 번, 육 번 사 종에 이만 원입니다. 육 번. 예, 요건 칠 번입니다. 칠 번. 예, 요건 멀로예요. 멀로. 멀로가 아주 굳어져 가지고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샴페인이에요. 샴페인, 화이트 샴페인인데 너무너무 예쁩니다. 요거 화이트 샴페인. 예, 그리고 요 아이는 레드벨벳이에요.
아, 예쁘죠? 요거 요렇게 해가지고 요거 삼 종인데 삼 종에 예, 이만 원인데 요 아이 또 따라갑니다. 요 아이 폴로라, 폴로라 요 아이 하나 따라갑니다. 요렇게 해서 사 종에 이만 원입니다. 사 종에 이만 원. 네, 아주 예뻐요. 묵은 아이들이기 때문에 아주 상당합니다. 요 아이는 팔 번입니다. 팔 번. 팔 번에 예, 팔 번 이만 원인데요. 요 아이도 멀로입니다. 보세요. 얼마나 묵었는지. 아유, 예뻐요. 아주 속이 꽉 찼습니다. 멀로, 예, 멀로입니다. 요 아이는 제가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너무너무 예쁜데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요 아이. 네, 요런 아이도 하나 이쁘게 이렇게 앉아 있고요. 요 아이는 이건 무슨 탑인데 이 아이 역시 또 제가 어, 명, 명찰은 다 붙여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요 아이도 제가 오랫동안 키웠던 애예요. 아주 예쁘게 잘 크고 있어요. 그리고 요 아이는 예, 모이칸, 모이칸이라는 아이입니다. 모이칸. 이렇게 붉은 색깔을 띄우고 있는데요. 너무너무 예뻐요. 요 아이들은 제가 명찰을 다 해서 보내드립니다. 요렇게 해서 사 종, 사 종에 예, 이만 원입니다. 팔 번입니다. 팔 번. 요 아이는 구 번입니다. 구 번. 예, 요 아이는 파랑새 군생이에요. 이 보세요. 얼마나 달궈졌는지 뭐. 파랑새. 예, 파랑새고요. 요 아이, 네, 요 아이 구 번이요. 구 번. 파랑새가 요렇게 군생이 있고요. 요 아이는 시트리나입니다. 시트리나 군생이 요렇게 예쁘게 아주 요런 화분에 요렇게 담아져 있어요. 잎장도 엄청 통통해지고요. 묵으면 묵을수록 아이들이 잎장이 굉장히 통통해져요. 그리고 요 아이는 스타마크입니다. 스타마크가 이렇게 이뻐요. 아주 묵으니까 장난 아닙니다. 이거 스타마크. 예, 그리고 요 아이는 레드벨벳이에요. 이 두짜리. 요렇게 해서 사 종에 예, 요 아이도 이만 원입니다. 예, 이만 원. 예, 사 종입니다. 요거 구 번입니다. 요 아이는 십 번입니다. 십 번. 십 번. 네, 요 아이는 아, 그린 퍼플이라는 아이예요. 그린 퍼플이라는 아이고, 네, 아주 아이가 뭐라 그럴지 좀 보기 드문 그런 아이예요. 요거 그린 퍼플. 예, 요런 아이스 핑크. 아이스 핑크라는 아이인데, 요 보세요. 묵어가지고 이렇게 얼마나 아이가 단단한지. 예, 요런 화분에 요런 분에 요렇게 담아놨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애, 애플파이. 아주 요렇게 예뻐요. 작지만 굉장히 예쁩니다. 군생 애플파이 요렇게 해서 요거 삼 종에 이만 원 갑니다. 예, 이만 원. 요쪽으로 요렇게 오시면은 요 아이는 오팔리나예요. 오팔리나. 오팔리나가 요렇게 아주 묵은 아이가 요렇게 있어요. 요렇게 보세요. 너무너무 묵었어요. 아주 얼굴도 굉장히 많습니다. 오팔리나. 그리고 요 아이는 러우입니다. 러우. 러우 철화.
아주 예뻐요. 그리고 얼굴이 다 이렇게 풀려가지고 철화가 이렇게 풀려갖고 쌩얼이 이렇게 많아요. 아주 입장도 도톰한 게 아주 건강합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서비스로 가는 아이, 히아리라는 아이입니다. 히아리아. 그래서 요렇게 해서 삼 종입니다. 요 아이는 삼 종에 요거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예, 십이 번 갑니다. 십이 번에는 아, 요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커스예요. 마커스인데 한번 보세요. 얼마나 묵었는지. 아이들이 입장이 장난 아니에요. 색깔도 색깔이지만 입장 좀 한번 보세요. 이렇게 요런 아이가 또 하나 있고요. 요 아이는 퍼플이라는 아이입니다. 퍼플. 예, 퍼플라는 아이인데, 어머, 퍼플라는 아이인데 아주 이렇게 지금 묵어가지고 아이가 요렇게 한번 보세요. 요렇게 아주 색깔이 너무너무 예쁘고 지금 요렇게 또 요런 데서 또 이 싹이 나와요. 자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 요런 아이가 또 핫, 요거 퍼플 하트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 제가 명찰은, 어, 명찰 요 안에 있네요. 아차, 너무 깊이 들어가 가지고. 아, 펜지입니다. 펜지. 예, 펜지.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거 이만 원입니다. 십이 번. 십삼 번 갑니다. 십삼 번. 십삼 번에는 요걸 보세요. 마디바예요. 이, 두, 이 두짜리 아주 사이즈 좋습니다. 이 두짜리 요런 화분에다 요렇게 담아놨는데 이 두입니다. 너무 예뻐요 이거. 그리고 요 아이는 엘로멜로, 엘로멜로. 예, 요렇게 해서 예, 요거 예, 이만 원입니다. 요렇게 십삼 번, 요 십사 번입니다. 요 피치유리대예요. 아주 큰 아이입니다. 요렇게 비치유리대, 비치유리대가 하나 있고요. 네, 이 아이는 파이어필라입니다. 파이어필라가 요렇게 아주 예쁘게 요렇게 해서 네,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예, 이 아이는 십육 번입니다. 헤라. 아우, 예쁘죠, 헤라. 큼지막한 화분에 요렇게 담아놨습니다. 헤라 요렇게 있고요. 이 아이는 겨울꽃이라는 아이예요. 요렇게 해서 예, 이만 원입니다. 요렇게 이종에. 네, 요거 헤라 아주 큼지막한 사이즈 요거 요렇게 해서 예, 십육 번입니다. 십육 번 이만 원입니다. 요 아이는 십오 번이에요. 어, 어, 십오 번, 시, 십사, 십오, 십육 번 먼저 했네요. 요거 십오 번. 십오 번인데 요거 수, 요거 하월리아, 어, 하월리아, 요 하월시아 요렇게 모듬한 거. 예, 요거 분채 보내드립니다. 요렇게 해서 요 아이는 좀, 좀 가격이 있는 아이예요. 요렇게 해서 요 아이도 이만 원입니다. 역시 또 십오 번. 네, 십오 번이에요. 네, 요렇게 해서 십오 번, 십육 번까지 있습니다. 십육 번까지. 요거 이만 원씩인데 균일가입니다. 이만 원씩. 택배비는 본인 부담이고요. 요 아이는 이제 살사 베르데라는 아이예요. 오만 원인데요. 완전 자연군생입니다. 너무너무 빠-, 더, 더 짙은 빨강이 된답니다. 이거 아주 짙게 이렇게 한번 보세요. 짙은 빨간색으로 물이 든다 그래요. 요거 아주 멋지더라고요. 요렇게 요거 자연군생이에요. 요거 살사 베르데, 살사 베르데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 그리고 요 아이, 요 아이 보시죠. 이렇게 엄청 큽니다. 하월리아.
너무너무 큽니다. 하월리아. 요거 사만 원이에요. 아우, 사만 원이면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요거 하월리아 완전 자연군생. 완전 자연군생이에요. 요거 하월리아 요런 아이들, 예, 하, 대포말 하나씩 키워놓으셔도 좋을 듯 합니다. 요거 하월리아 요 아이 사만 원입니다. 사만 원. 가격 진짜 좋아요. 요거, 예, 가격 진짜 좋습니다. 요 올펫입니다. 올펫, 올펫. 예, 육만 원입니다. 이것도 자연군생입니다. 한번 보세요. 이렇게 아주 멋진 아이입니다. 요거 탑도 탑도 요거 이제 화분에 담으실 때 밑에 화엽 좀 조금 정리하셔서 담으시면 목대도 올라오고 아주 멋진 아이가 되겠죠. 요거 올펫, 예, 육만 원입니다. 육만 원. 아주 멋있어요. 올펫 이거. 아주 탑 좀 보세요. 탑 얼마나 오랫동안 묵은 아이인지. 예, 요런 아이도 있고요. 요 아이는 비추리대요. 둥근잎 비추리대. 예, 팔만 원입니다. 팔만 원. 보세요. 여기서부터 요렇게. 예, 아, 이거 자연군생입니다. 자연군생이에요. 요거 이거 저기 택배 진짜 난이도예요. 이거 예, 한 개만 넣고 싸야 됩니다. 박스에, 큰 박스에. 요거 예, 비치잎 둥근, 둥근잎 비추리대 이만 원입니다. 요거 한번 보세요. 얼마나 멋있는지. 요렇게 멋있어요. 요거 여기까지 싹 늘어지게 요렇게 키우면 정말 멋있겠죠? 요거 물든 거 보세요. 이거 엄청 묵은 아이기 때문에 이렇게 아주 큼지막하게 요렇게 아이가 예, 요렇게 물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묵었어요. 목대 좀 한번 보세요. 목대. 목대. 아우, 목대 좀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요거. 요런 아이들, 예, 하나씩 요렇게 요런 아이들 멋있게 큰 화분에 담아 놓으셔도 굉장히 멋있을 듯 해요. 예, 여기까지 제가 요거 둥근이 비치 후리대까지, 예, 오늘 여기까지 몇 가지 한번 올려봤으니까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 빨리빨리 찜 해주세요. 아, 화분채로 또 가는 거, 또 분갈이 안 하셔도 되고, 예, 그럼 이렇게 화분채로 그냥 그대로 가져, 가, 가지고 가셔서 배달하면, 예, 택배를 보내드리면 배송되면 바로 그냥 그 자리에서 옮겨만 놓으면 됩니다. 자리를. 예, 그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키우시면 되고요. 예, 그리고 다음에 또 제가 멋진 아이들로 한번 또, 예, 올려보겠습니다. 요런 아이들, 예, 있다고 제가 오늘 소개해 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